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2023년 7월 11일 화요일이고 오후 3시 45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지금 샌드박스 볼 건데 현재 샌드박스는 저번 달 SEC발 악재로 인해 하락을 하였을 때 지지를 받아주었었던 480원대의 라인을 발판을 삼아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흐름이고, 이전에 주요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550원에서 560원대의 라인에 어느 정도 안착을 해 있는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보았을 때 샌드박스의 현재의 상승세는 더 이어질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오늘은 샌드박스가 어디까지 지금의 반등세가 이어지며 어떤 방식으로 대응을 해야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을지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려볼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적인 부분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더 이어가기 전에 잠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 6월 18일 문자로 3번 남겨주셨던 분한테 비트코인 SV가 바닥본에서의 횡보를 끝내고 조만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며 오후 1시경 문자로 33,000원의 매수가 잡아둔 후 약 50% 수익권인 5만원으로 목표가를 잡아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상대로 BSV가 5만원대까지 올라와주며 정보 제공해드렸던 분한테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장에서도 세세하게 분석을 해드리며 단기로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정보들을 다 제공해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만 정보를 알려드리기에는 촬영하는 도중에 변동성이 생기는 경우가 요새 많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꼭 문자 3번 남겨주셔서 지금같이 혼조세를 보이는 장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도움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의 경우 연초에 별다른 조정이 없이 가파르게 상승세가 나왔지만 여기 1200원대의 구간에서 저항을 맞은 뒤 상승을 했던 시작점으로 되돌아가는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그 후 다시 한번 480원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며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우선적으로 지금의 지표를 보았을 때는 샌드박스는 최근 급락을 한 이후 현재 상방으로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의 상승세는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었던 주요 지지 구간인 560원대에 안착을 성공한 모습이고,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갔었던 캔들이 중간 부근까지 올라와 줌과 동시에 하방으로 내려꽂히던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들과 크로스를 하며 조금씩 살아나주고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샌드박스는 지금의 반등세를 계속 이어나가려는 힘이 받쳐주고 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현재 샌드박스는 작년 말 저점이었던 여기 480원대의 라인이 뚫리지 않는 한 지금의 상승 기류를 더 이어질 확률이 높다고 판단이 되고, 현재의 지표만 깨지지 않는다면 저번 달 SEC로 인한 과대 낙폭을 되돌려주는 급등 또한 나와줄 수도 있을 거라는 관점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 자체가 지표 발표나 별거 아닌 이슈에도 흐름이 많이 뒤바뀌는 추세라 하나의 플랜으로만 매매를 하기에는 변수에 대한 대응을 하는 게 어려움이 있으므로 이런 변칙적인 움직임에 대한 대응은 아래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대응보다는 조금 더 신속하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예정이고, 대체적으로 요즘 대부분의 종목들이 급등이든 급락이든 갑작스러운 방향성이 나온다고 해도 바로 지지나 저항을 맞는 경우가 많아 수익 구간을 놓치는 경우가 매우 빈번할 뿐더러 올해 세계 경제 자체가 지금의 고금리가 인하가 되지 않고 추가 인상이 되는 건 거의 확정적이라 다시금 하락장이 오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 투자 시장의 트렌드는 단편적인 관점으로만 고집을 할 경우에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수익을 놓칠 확률이 높아져서 단기적으로 실시간 분석을 통해 대처를 해나가는 매매 방식으로 바꿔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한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 분위기에서는 우리가 트레이딩을 진행을 할 때 이슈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분석을 병행을 해야지만 수익을 그나마 챙길 수가 있는 시기이기에 이런 정보들이 없으시다면 운이 따라주지 않는 한 손실을 보시거나 고점에서 물려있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과 여러 플랜들을 전부 다 짜놓은 상태니까 제가 드리는 정보를 일체 비용 절대 없이 다 공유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셔서 매일 분석을 하여 제공해드리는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코인과 여러 노하우들 무료로 부담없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앞서 보셨듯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최근 영상을 통해 문자 3번 이렇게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BSV가 현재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블랙록발 호재로 인해 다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는 33,000원에 걸어둔 후 목표가는 5만원에 매도 설정을 해두시라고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 예측대로 5만원대를 돌파를 해주며 매수 사인 따라와 주셨던 분에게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시작이 되고 상승 추세가 나오며 대다수의 코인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였지만 아직은 불장이 찾아올 시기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가 올해 추가 금리 인상 계획이 있다고 최근 연준의 의장 파월이 발표를 하였고, 인플레이션이 아직 회복이 되려면 많이 남아있다고 공표가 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악재적인 요소들이 하나하나씩 해소가 돼야지 서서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진짜 불장이 찾아올 거라 판단이 되기 때문이기에 지금 같은 시기에는 조금씩이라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면서 각자의 계좌 사이즈를 늘려두셔야 진짜 불장이 찾아올 때 우리가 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에는 안정적으로 각자 시대를 지켜가면서 수익을 조금씩 쌓아나가는 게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러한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며 기회 잡으실 수 있는 플랜들 다 짜놨으니까 아래 번호로 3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이렇게 무료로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저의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제 정보를 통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